내 책의 마지막 장을 끝내야 해. 방금 뭐가 있었지? 이상하네. 웬즈데이 안녕. 어떻게 지내? 난 네가 정말 보고 싶었어. 손은 치워줄래? 나는 악수하는 걸 싫어해. 알았어. 두 번 오른쪽으로 내가 여기 왔어. 안녕 얘들아. 난 마이크야. 난 웬즈데이. 오, 좋아. 안녕, 난 마이크야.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난 애니드야. 우리 친하게 지낼까? 안녕. <laughs> 오, challenge가 시작하는 것 같아. 오, 어서 시작하자. 너도 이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 오, 이건 무슨 냄새야? 엄마야, 이건 바퀴벌레야. 아, 나 너무 놀랬어. 모두 카드가 있지? 우리 중에 누가 바퀴벌레를 먹는지 알아보자고. 나에게 바퀴벌레를 핥으라고? 하하, 난 이건 매일 하는 거야. 오, 안 돼. 정말 운이 없어. 난 아무것도 안 해. 만세! 오, 난 이걸 꿈꾼 것이 아닌데. 웬즈데이, 네가 먼저 시작하는 게 어때? 문제 없어. 다 어디 가는 거야? 이리 와. 이리 오라고.
Oh my.
웬즈데이, 너 뭐 하는 거야? 바퀴벌레 괜찮아? 오, 엄마야, 울지 마. 애니드. 웬즈데이가 더 이상 이렇게 하지 않을 거야. 네가 바퀴벌레를 먹어야 할 차례가 되면 네가 나에게 직접 고맙다고 할 거야. 과제는 마쳤어, 마이크. 오, 이런 침착해, 애니드. 나에게 생각이 있어. 내가 지금 바퀴벌레를 살려볼게. 조금만 기다려.
Holy moly!
하나, 둘. 오, 아직 안 살아났어. 자, 어서. 이게 뭐야? 한 번 더. 이런, 벌레에게 더 친절했어야 했나? 오, 너무 아쉽네. 불이 났어. 더 이상 벌레를 어쩐다. 불쌍해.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 정말 맛없어. 실망하지 마, 애니도.
Hey.
내가 먼저 시작할까? 만세, 고마워. 이럴 수가. 정말 예쁜 케이크야. 서두르지 마, 얘들아. 먼저 카드를 봐. 우와, 난 케이크를 핥을 수 있어. 만세. 오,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아. 오, 난 정말 운이 좋네. 냄새 좋다. 이건 정말 맛있겠어. 난 케이크를 먹지 못하고 핥을 수밖에 없어서 정말 아쉬워. 그래도 맛있다. 이건 정말 끝내줘. 안 돼, 웬스데이. 난 아직 부족해. 이리 줘. 하늘에 계신 케이크에 온통 침을 묻혔어. 괜찮아. 나에게 다른 방법이 있어.
엄마야, 난 괜찮아. 괜찮다고.
Oh my God.
웬스데이, 너 뭐 하는 거야? 왜 케이크 위에 흙을 뿌리는 거야? 그럼 맛이 없다고. 좋았어. 이제 케이크 아주 맛있어 보이네. 이제 이걸 먹을 준비가 됐어. 먹어볼게. 오, 그렇지. 이 맛이야. 이런, 웬즈데이가 흙을 먹어. 나 지금 토할 것 같아. 이건 흙이 아니야. 초콜릿 가루라고. 너희들이 속은 거야. 내가 열까? 아니야, 내가 열게. 자, 어서 열어보자. 와우, 콜라야. 에이, 이리 줘. 이건 불공평해. 이리 달라고. 카드가 있어서 다행이야. 콜라는 내가 마실 거야. Yes. 이리 줘. 마이크는 먹을 수 있고 애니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군. 오, 뭐야. 너무 슬퍼. 하하하. 콜라 너무 좋지. 자, 왜 안 나오는 거지? 이게 무슨 일이야? 우와, 너희들 이걸 봤어? 그래, 이건 그냥 콜라가 아니라고. 콜라 젤리야. 오, 맛있다. 마이크, 네가 너무 오바야. 그만해. 마이크가 젤 먹는 걸 멈출 수가 없으니 마이크를 도와줘야겠군. 우와, 맛있다. 오, 이게 뭐야? 좋았어. 하하, 이건 정말 대단했어. 거기 뭔가 남아있기를 바라야지. 좋았어. 손. 너의 도움이 없이는 안 되겠어. 젤을 좀 눌러줘. 부탁이야. 좋았어. 고마워.
Oh my.
정말 맛있네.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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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
잘했어. 이제 가도 좋아. 콜라는 여기 놓고 가야지. 으아, 잘린 손이다. 하하, 너무 웃겨. 나 좀 도와줘. 누가 이걸 열지 알아보자. 누가 누가 열까요? 와우. 라면 너무 좋아. 카드는 어디 있지? 카드 찾아봐. 이건 내 거야. 나도 라면은 거절하지 않을 텐데. 만세! 난 운이 좋네. 우와, 나도 괜찮아. 내가 먼저 시작할게, 얘들아. 이 젓가락은 어떻게 잡는 거야? 이렇게 잡는 것 같아. 냄새 정말 좋다. 맛있는 냄새.
이건 아주 맛있어. 그런데 좀 매워. 으아! 오, 안 돼. 이 라면이 매우 매운맛이라는 표시를 보는 걸 또 잊고 있었어. 이런, 나에게 생각이 있어. 머리를 빨리 냉장고 안에 집어넣어야겠어. 좀 식혀줘야지. 내가 항상 냉장고를 가지고 다녀서 다행이야. 아, 너무 좋아. 오, 안 돼. 내 불쌍한 혀. 얘들아, 나 좀 도와줘. 마이크, 당겨. 어서 당겨. 으아. 고마워, 친구야. 난 괜찮아. 너희들 뭐야? 애니드, 네 혀가. 오, 엄마야, 이걸 어쩐다. 내 혀가 이렇게 늘어난 것 같네. 이걸 다시 입에 집어넣고야 말겠어. 오, 됐어. 행운을 빌어, 마이크. 생각해보자. 나에게 생각이 있어. 이 라면이 충분히 맵다는 걸. 그래서 물과 함께 이걸 먹을 거야. 그리고 만약에 매워지면 바로 불을 끌 거라고. 난 천재지? 괜찮아. 난 맛있게 즐길 수 있겠어. 이 방법이면 충분해. 아주 잘했어.
Oh my.
오, 안 돼. 무슨 일이지? 물이 끝난 거야? 오, 이건 생각 못했네. Oh my God. 날 살려줘. 웬즈데이 라면 먹고 싶어? 아니, 생각이 바뀌었어. 와, 어떡해. 여기도 물이 없어? 난 정말 운이 좋네. 아, 애들이 떠드는 걸 좋아하네. 우리에게 새 음식이 있어. 와우, 난 운이 좋아. 난 별로야. 제발, 제발. Yes! 야호! 나부터 시작할게. 그런데 그 전에 셀카를 몇 장 찍어주고. 그래, 셀카 몇 장을 씹어야겠어. 라이브 방송이 어디 있더라? 해볼게. 모두 안녕. 나와 애니드는 오늘 초콜릿을 먹어볼 거야. 이런 걸 원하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달콤한 냄새가 나네. 열어보고. 이럴 수가, 안에도 뭐가 많이 들어있어. 잘라볼게. 우와, 되게 맛있어 보이지? 자, 모두 준비됐어? 그럼 시작한다. 이건 정말 끝내주는 것 같아. 정말 맛있어. 달콤하고. 애니드, 너 방송을 끝내야겠어. 이런, 좋아. 여러분 안녕.
이럴 수가. 난 이렇게 맛있는 것을 정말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아. 우리도 먹고 싶어. 이건 끝내주네. 뭐야, 초콜릿이 어디 있지?
What?
어디 간 거야, 내 초콜릿? 누군가 이미 이걸 다 먹은 것 같은데. 좋아, 그냥 먹어라 해. 내가 열어도 반대하지 않을 거지? 오, 빈 껌통이야? 어떻게 이렇지? 이게 뭐야? 이럴 순 없는데?
P.U.
우리 앞에 누군가 껌을 씹은 것 같아. 너희는 하고 싶은 대로 해. 난 패스야. 안 돼. 우리가 이렇게 합의하지 않았다고. 정말 안타까워. 난 운이 좋아. 애니드, 네가 껌을 어떻게 하는지 지켜볼게. 우, 끔찍해. 손으로 잡기도 힘들어. 어우, 끔찍해. 껌이 말랐고 아주 역겹게 됐어. 하하하, 껌이 없어. 그렇다면 난 자유야. 어떻게 없지? 지금 가져올게. 자, 마이크, 어서 맛있게 먹어. 아니야, 이런, 이건 정말 역겨워. 오, 맞아. 비켜보세요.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지금부터 내가 과학자처럼 현미경을 이용해서 모두 알아볼 거야. 이제 한번 봐볼까? 오, 여기 세균이 아주 많아. 이런 모습의 껌은 절대 먹으면 안 된다고. 그래도 깨끗하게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그러기 위해서는 장갑을 끼워야 해. 손에 묻지 않도록. 물론 스프레이 소독제도 있어야 하고. 오, 껌이 이제 깨끗해졌어. 새 것처럼 말이야. 하하, 아주 좋았어. 너희들은 무섭겠지만. 이제 먹어도 되겠군. 맛있다. 웬즈데이, 넌 어때? 내 모습 본 거야? 좋아요와 채널 구독 버튼을 누른 모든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